주부님들 가운데 요맘때 나오는 주대마늘 꼭 챙겨서 구입하는 분들 계시죠? 주대마늘은 마늘에 달려있는 새파란 대를 자르지 않은 마늘을 부르는 말입니다. 주대마늘은 껍질째 잘 말리면 일 년 내내 보관할 수 있을 만큼 저장성이 좋은데요. 옛날에 마늘을 주대째 묶어서 처마 밑에 걸어둔 풍경 한 번쯤 본 적 있으시죠? 마늘 줄기가 뿌리에 영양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. 주대마늘은 그냥 먹어도 맵지 않아서 쌈채소를 먹을 때 생으로 곁들이거나 장아찌에 안성맞춤이라고 하는데요. 막 수확한 주대마늘은 속껍질을 벗겨내지 말고 그냥 먹어도 맛있다고 하니까요. 주대마늘을 구입한 분들은 아삭아삭하고 달짝지근해서 별미라는 그 맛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. 마늘은 하루에 한 편씩 꾸준히 먹으면 좋다는데요. 장아찌나 국에 넣는 것 외에도 편 썰어서 스파게티와 함께 마늘 올리브 파스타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요. 과자처럼 바짝 구워서 샐러드에 올려서 다양한 채소와 함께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